시작했어.
인사해.
네, 안녕하세요.
인사해.
저는 미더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빙고예요.
아, 스킨이 했는데, 아,
아, 다 똑같이 됐어.
아, 나 안 돼.
애들은 아이언맨, 스폰지밥 그런 건데 이렇게 보이네요.
아, 나 스폰지밥.
아, 스켈레톤 그런 건데 이렇게
빨리 야생 시작하자.
위더 스켈레톤.
보이네요. 양해 부탁드립니다. 다 같이 사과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
사과하겠습니다. 사과하겠습니다.
야, 야생이야.
죄송합니다.
아, 나 이상해.
이건 콘텐츠가 아니고요.
아, 진짜.
아이고, 뭐.
야, 본명 말하기 없다잉.
그리고 제가 빙고인데 제가 오늘 처음
죄송합니다.
야, 누가? 뭐야?
저 통신이 안 돼요.
나무 누구 없어요?
저 나무 있어요.
여기 있네.
에, 그 흙으로 해.
아빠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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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샤.
빨리 빨리.
우와다!
야생의 기준은 나무입니다, 여러분.
아, 진짜 개 짜증나네.
빙고야 왜? 아니, 고야 왜?
거야. 미스터고.
형, 나 좀 보내주면 안 돼, 그럼?
아, 나 통신이 안 돼. 그 블록 런처로 하면 통신이 안 됩니다.
나 보내주면 안 돼.
튕겼다.
안 돼! 빨리 들어와요.
알았어요. 계속.
곧 밴된다.
아, 또 이러는 거!
아!
잠만.
벤.
아씨, 아씨.
아씨!
아, 방송 망쳤잖아.
짜증나.
그냥 해. 스킨 이상하더라고.
내 맵으로 하면 안 돼?
뭐야?
야, 얘들아, 내 맵으로 하면 안 돼?
아, 그러면은 너
서바이벌 그냥? 그냥 야생 서바이벌.
내가 캔 거, 사라졌어.
무지만이 없잖아, 무지만.
어?
무지 그거 없잖아.
어?
못 찍잖아.
뭐야?
잠만요.
아, 그러면 지호가 찍으면 되지.
지호가 누군데?
아씨.
아, 하영아, 우리.
아, 그렇구나. 야. 두 개로 들어가. 다시 끄고.
빙고.
지호야, 끄고 다시 들어가.
지호가 누군데?
빙고.
아, 형, 그거 망쳤으니까 다시 해.
아, 그거 끄라고.
응?
끄라고.
뭐?
그냥 망쳤으니까 다시 해.
무지 마.